안녕하세요. 오늘의 학습 내용은요, 곱셈 공식입니다. 다양한 곱셈 공식에 대해서 함께 알아볼게요. 첫 번째로 a 더하기 b의 제곱, a 빼기 b의 제곱을 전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우리가 지난 시간에 다항식 곱하기 다항식은요, 분배 법칙을 이용을 해서 식을 전개할 수 있다라고 했었습니다. 그러면 이번에는 a 더하기 b의 제곱을 분배 법칙을 이용을 해서 한번 전개를 해볼게요. A 더하기 b의 제곱은요, a 더하기 b를요, 두 번을 곱한 게 되는 거겠죠? 그래서 분배 법칙을 이용을 해서 정리를 하면 a 입장에서 우선 전개하면요, a 제곱이 되겠죠? 그래서 a 제곱, 그리고 더하기 에이비가 되고요. 그 다음에 b의 입장에서 하면 비에이인데 얘는 에이비라고 쓸 수 있죠? 그리고 b의 제곱이어서 이렇게 나타냅니다. 그리고 동류항끼리 계산을 하면요, a제곱에 에이비가 지금 두 번이 있기 때문에 이에이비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b의 제곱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요, a 빼기 b의 제곱도 생각을 해보면요, 얘는 a 빼기 b를 두 번을 곱한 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분배 법칙을 이용을 해서 전개를 하면 a의 제곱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빼기 에이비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빼기 비에이인데 얘는 빼기 에이비로 쓸 수 있죠. 그리고 마이너스 b와 마이너스 b를 곱했기 때문에 부호가 플러스로 되면서 b제곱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동류항끼리 계산을 해주시면요, a제곱 빼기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나오겠죠? 그렇다면 우리가 앞으로 a 더하기 b의 제곱과 a 빼기 b의 제곱의 식이 나오면요, 이것을 일일이 분배 법칙을 이용을 해서 전개를 하지 않고도 곱셈 공식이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함으로써 바로 전개된 식을 쓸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a 더하기 b의 제곱은요, 앞에 거에 제곱해서 a제곱이 나왔고요. 그리고 여기가 제곱이기 때문에 두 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여기 a와 b의 곱의 두 배라고 했죠. 그래서 이에이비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뒤에 거의 제곱을 해서 얘는 b의 제곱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요, 그 다음에 a 빼기 b의 제곱도 마찬가지예요. 앞에 거의 제곱하니까 얘는 앞에 거를 제곱을 해서 a제곱이 되겠고요. 곱하기죠. 그래서 두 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, 얘는 주의해야 할 것이 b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기 때문에 둘을 곱한다라는 것은 a 곱하기 마이너스 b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a 곱하기 b에 마이너스를 붙인 a 곱하기 마이너스 b의 곱이기 때문에 걔네가 두 개가 있어서 마이너스 이에이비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. 마찬가지로 얘도 근데 마이너스 b의 제곱을 b제곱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더 쉬울 거예요.
그래서 뒤에 거는 부호가 상관없이 b의 제곱 이렇게 양수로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가운데 부호를 꼭 조심해서 기억을 해주셔야 하고요. 그리고 이거는 반드시 외워주셔야 합니다. 자, 그러면요. 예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. x 더하기 일을 제곱을 했어요. 이제는 분배 법칙을 이용을 해서 전개하지 않고 바로 공식을 적용을 해보겠습니다. 앞에 거를 제곱을 했죠. 그래서 x제곱 이렇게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을, 두 배를 곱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곱하기 x 곱하기 일 해서 이 엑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고요. 뒤에 거 일의 제곱은 그대로 일이죠. 그래서 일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. 이번엔 x 빼기 이의 제곱입니다. 얘 같은 경우는요. 앞에 거를 제곱을 해서 x제곱이 되고요. 그리고 x 곱하기 마이너스 이를 해주고요. 그것을 두 배를 해준다 생각을 해주시면 되죠. x 곱하기 마이너스 이인데 이 마이너스 부호는 앞으로 갖다가 썼어요. 그리고 두 배를 해준다 해서 얘는 마이너스 사 엑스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를 제곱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결국엔 얘는 이의 제곱과 똑같죠. 그래서 더하기 사 이렇게 되면 됩니다. 두 번째 곱셈 공식은요. a 더하기 b, a 빼기 b를요 곱하는 곱셈 공식이 되겠는데요. 분배 법칙을 이용을 해서 식을 전개를 해볼게요. 자, a 더하기 b에다가 a 빼기 b를요 분배 법칙을 이용을 하면요. 처음에는 a제곱이 되겠죠. 그 다음에요. 얘는 a 곱하기 마이너스 b이기 때문에 얘는 a 곱하기 마이너스 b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얘는 ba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얘는 b 곱하기 b 곱하기 마이너스 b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정리를 하면요. a제곱에다가 쟤는 마이너스 에이비 이렇게 되고요. 그리고 ba 이렇게 되고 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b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동류항이죠. 얘네 둘은 부호가 마이너스와 플러스니까 같이 더하면 영이 돼버려요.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면 a제곱 빼기 b의 제곱 이렇게 나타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두 번째 공식도 여러분들은 같이 외워봐야 됩니다. 앞에 거와 같은 수 또는 문자가 나왔는데 뒤에 거도 같은 수 또는 문자가 나왔지만 서로 부호만 다를 때는요. 앞에 거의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예시까지 보면요. 앞에 거를 제곱을 했기 때문에 x제곱이 되고요. 그리고 뒤에 거를 제곱을 한 것을 빼기가 되는 거죠, 부호가. 그래서 뒤에 걸 제곱을 하면은 이의 제곱이어서 사가 돼가지고요. x제곱 빼기 사 이렇게 바로 적용을 할 수 있겠습니다.
세 번째 공식은요, x 더하기 a, x 더하기 b를 곱하는 건데요. 이것도 분배 법칙을 이용을 해서 한번 알아볼게요. x 더하기 a와요, x 더하기 b를요, 분배 법칙을 이용을 할 거예요. 앞에 거는 곱하면 x제곱이 되겠죠? 그리고 그 다음에 x와 b를 곱하면 bx 이렇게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a와 x를 곱해서 ax 이렇게 될 거고, a와 b를 곱해서 ab 이렇게 될 것입니다. 이 식을 정리를 해야 할 건데요. 지금 보시면 x제곱은 그대로 써주시고요. 그리고 뒤에 부분을 보면 일 차, 일 차 식이 있어요. 근데 앞에 계수가 a와 b 이렇게 된 거거든요. 그럼 이거를 한꺼번에 묶어서 우리가 a 더하기 b 이렇게 x 이런 식으로 써줄 수가 있겠죠? 동류항끼리 묶은 겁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뒤에 ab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도 분배 법칙으로 일일이 하지 말고요. 바로 공식으로 기억을 해주셔야 합니다. 세 번째 공식 들어갈게요. x 더하기 a 곱하기 x 더하기 b는요. 앞에 거는 제곱을 하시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일 차에 해당하는 부분은 얘 a와 b의 합을 앞에 계수처럼 써주고 그 다음에 x를 붙여주고요. 그 다음에 뒤에 a와 b의 곱을 나타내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가운데는 합이 나타나고요. 맨 마지막은요, 곱이 나타난다 라고 생각을 해줄 수 있습니다. 예시를 함께 볼게요. x 더하기 일 곱하기 x 더하기 이를 하라고 했어요. 그럼 앞에 거는 제곱이 되죠. 그리고 가운데 일 차항 부분에는요, 일하고 이 둘의 합을요 곱해서 써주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수 부분에는요, 일과 이의 곱을 써서 이라고 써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식을 정리를 해주셔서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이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은요, 계수가 일이 아닌 두 일 차식의 곱을 한번 볼 거예요. 얘도 처음에는 분배 법칙으로 한번 정리를 하면요, ax 더하기 b와요, cx 더하기 d의 곱을 분배 법칙으로 해볼게요. 그러면 얘는 에이엑스랑 씨엑스를 곱하니까요, 에이씨엑스는 두 번 있죠? x제곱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에이엑스와 d를 곱해주면 얘는 에이디엑스 이렇게 되겠죠? 그리고 b 곱하기 씨엑스를 하면요, 비씨엑스 이렇게 될 거예요. 마지막으로 b와 d를 곱하면 비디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리고 이것도 동류항끼리는 식을 정리를 해서 계산을 할 수 있는데요. 보면 여기 x에 대한 일 차 부분이 있어요. 그러면 저 부분은 하나로 동류항끼리 계산을 할 수 있겠죠? 그래서 에이씨 엑스제곱 하고요. 얘는 에이디 더하기 비씨 하고 x 이렇게 쓸 수 있고요.
B, D 이렇게 마지막으로 쓸 수 있겠습니다. 자, 공식 들어갑니다. 에이엑스 더하기 B, 씨엑스 더하기 D 이 두 일 차식의 곱을요, 곱하면요. 처음에는요, 앞에 거 계수들 곱하고 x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일 차 항은요, 첫 번째 식에서 일 차 항의 부분과 상수와의 곱하고요. 두 번째로 상수와 일 차를 곱해서 곱한 다음에 그것을 더한 것을 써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A와 D의 곱을 쓰고요. B와 C를 곱해서 에이디 더하기 비씨의 X 이렇게 되겠고요. 마지막으로 상수항끼리 곱해서 상수항의 곱을 나타내 주시면 됩니다. 예시를 한번 볼게요. 이 엑스 더하기 일 곱하기 삼 엑스 더하기 사의 항을 곱하라고 했어요. 그러면요, 이 곱하기 삼 해서 육 엑스 제곱이 되겠죠. 그리고요, 이 곱하기 사를 한 것과요, 일 곱하기 삼을 한 것을 더한 것. 그래서 이, 사, 팔 더하기 삼 해가지고요, 십일 엑스가 될 거고요. 마지막으로 상수항에 곱해서 일 곱하기 사가 해서 사까지 이렇게 식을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요, 곱셈 공식에 대해서 배웠는데요. 곱셈 공식은요, 사실상 두 다항식의 곱을 분배 법칙을 이용을 해서 한번 정리를 했고요. 결국에는 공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외워줘야 해요. 합의 제곱 배웠고요. 차의 제곱 배웠고, 합과 차의 곱을 한번 배웠고요. 그리고 계수가 일인 일 차식, 두 일 차식의 곱을 배웠고요. 계수가 일이 아닌 두 일 차식의 곱까지 해서 총 크게 네 주제의 식을 정리를 해봤어요. 이거 곱셈 공식 다음 영상 보기 전까지 반드시 외워서 와주세요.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